어, 국민 여러분 안녕하셨습니까? 인도태평양 전략연구원의 최수용입니다. 아, 오늘도 아, 저희가 준비한 음, 유튜브 채널을 어, 애청해 주셔서 어, 감사를 드립니다. 아, 오늘 전해드릴 이야기는요, 문재인과 이재명을 대북제재 위반 혐의로 미국 법정에 세우면 한국에서 북한과 중국 스파이들이 사라집니다 라는 제목하에 아, 좀 음, 제가 여쭈어드리고자 합니다. 아, 또한 이 편지, 오늘 방송은 아, 미국의 트럼프 제이, 도널드 제이 트럼프 대통령과 또 그 참모들에게도 어, 전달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아, 저는 전직입니다. 아, 대한민국 국가정보원의 아, 요원으로서 어, 주로 북한 문제와 중국 문제를 현장에서 다루었던 어, 비밀 요원이었습니다. 아, 저는 어, 서울대학교 중어중문학과를 졸업을 하였고 한국외국어대학교 통역대학원에서 중국어 어, 동시통역 석사, 아, 또 번역 석사 학위를 취득을 했습니다. 아, 주로 어, 중국과 아시아 지역 그리고 미국 지역에서도 활동을 했습니다. 아, 북한과 중국의 간첩이었던 문재인은 이천십팔 년 사월 이십칠일 판문점에서 북한 괴뢰 범죄 집단의 수괴인 김정은을 만나면서 김정은에게 대한민국의 국가 기밀이 담긴 유에스비를 넘겨주었습니다. 많은 언론인들과 변호사들이 윤석열 정부에게 이 유에스비에 어떤 기밀이 담겨 있는지 공개해달라고 요청을 하였습니다만, 윤석열 정부는 국가 기밀이 들어있다고 하면서 이 유에스비 안에 담겨 있었던 내용에 대해서 공개를 거부하였습니다. 그러자 많은 언론인들과 변호사들이 법원에 정보 공개 청구 요청을 신청하였지만 법원에서 판사들이 비밀리에 자기들끼리 보고 나서는 국가 삼 급 기밀이 들어있다고 하면서 공개를 거부하였습니다. 이런 사실은 대한민국 전체 언론에 보도되었으나 윤석열 대통령은 문재인을 간첩 혐의로 수사하지 않았습니다. 이천이십사 년 사월 국회의원 선거를 앞두고서 많은 애국단체들이 문재인을 간첩 혐의로 체포하라고 윤석열 대통령에게 요청을 하였지만 윤석열 대통령은 보수 세력 단체 중에 하나인 의사들과 싸우기 시작하면서 선거에서 패배하였습니다. 또 윤석열 대통령은 국가 연구개발 자금을 일괄적으로 삼십 퍼센트를 삭감하면서 보수 세력 중에 하나인 과학계가 등을 돌리게 만들었습니다. 문재인을 간첩 혐의로 체포하라는 여론을 잠재우기 위해서 의사들을 악마화하면서 의사들의 카르텔을 해체하겠다고 선전포고를 하면서 의사들과 싸우다가 국회의원 총선거에서 패배하였습니다. 그리고 자신의 의료정책 실패로 내년 초부터 전국의 병원들이 줄줄이 폐업할 위기에 처하게 되어 있습니다. 검찰이 윤석열 대통령 본인과 부인 김건희 여사에 대한 부패 혐의 수사가 본격적으로 시작이 되자 이를 버티지 못하고 이천이십사 년 십이월 삼일 비상계엄을 실시하였습니다. 그러나 윤석열 대통령은 비상계엄 선언문을 낭독하면서도 문재인이 북한의 국가기밀이 담긴 유에스비를 넘겼던 사실과 대북 송금한 사실 등 유엔과 미국의 대북 제재 위반한 사실은 전혀 언급하지 않았습니다. 윤석열 대통령은 오로지 자신의 정적인 이재명 더불어민주당 대표의 반국가적 행위에 대해서만 언급하였습니다. 또 윤석열 대통령은 십이월 십이일 기자회견을 통해서 비상계엄을 선포하게 된 원인에 대해서 설명을 하였습니다만, 문재인이 북한에 넘긴 유에스비 및 대북 송금 등 유엔과 미국의 대북 제재 위반한 사실은 전혀 언급하지 않았습니다. 윤석열 대통령은 철저하게 문재인의 간첩죄를 보호해주고 있다 하겠습니다. 그리고 국민의힘 당 대표를 역임했던 한동훈은 윤석열 정권의 초대 법무부 장관을 역임했었습니다만, 문재인이 북한에 넘긴 유에스비에 대해서 간첩 혐의로 전혀 수사하지 않았습니다. 윤석열 대통령의 부인 김건희 여사는 기자들과 주고받은 메시지를 통해서 윤석열과 한동훈은 문재인 최고의 호위무사라고 밝힌 바 있었습니다. 많은 한국인들은 윤석열 대통령과 한동훈 전 법무부 장관이 문재인의 간첩죄 혐의를 덮어주는 대가로 천문학적인 뇌물을 받았을 것으로 의심하고 있습니다.
문재인이 김정은에게 직접 넘긴 유에스비에 국가기밀이 들어있었다는 사실은 모든 한국인들이 다 알고 있기에 이에 대한 수사만 더불어민주당은 북한 간첩 정당이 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더불어민주당을 쉽게 해산시킬 수가 있었고 비상계엄도 할 필요가 전혀 없었습니다. 그러나 윤 대통령은 본인이 내란죄로 체포될 위기에 처했으면서도 절대로 문재인의 간첩죄에 대해서는 언급하기를 꺼리고 있습니다. 현재 윤석열 대통령이 더불어민주당 이재명 대표와 싸우고 있는데 이재명은 문재인과 정적 관계에 있는 사람입니다. 즉 윤석열 대통령은 자신이 대한민국을 무너뜨리려는 세력과 싸우고 있다고 국민들에게 선전하고 있습니다만 그것은 어쩌면 사실이 아닐 수도 있겠습니다. 왜냐하면 정작 북한과 중국의 간첩이었던 문재인의 간첩죄에 대해서는 면죄부를 주면서 문재인의 정적인 이재명만 제거하기 위해서 노력하고 있는 상태인 것입니다. 많은 한국인들은 윤석열과 한동훈이 문재인으로부터 천문학적인 뇌물을 받았기 때문에 문재인을 수사하는 순간 문재인 측에서 뇌물 준 내용을 언론에 공개할 것이고, 그렇게 되면 윤석열과 한동훈 모두 뇌물죄로 무기징역에 처하게 될 것을 우려하여 문재인의 간첩죄 수사를 하지 않는 것으로 의심하고 있습니다. 도널드 제이 트럼프 행정부에서는 윤석열 정부의 국정원, 검찰, 경찰 등 수사당국 관계자들에게 왜 문재인이 북한에 넘긴 유에스비에 대해서 수사하지 않는지 꼭 물어봐 주시기 바랍니다. 지금이라도 문재인이 북한에 넘긴 유에스비에 대해서 간첩죄 수사가 시작된다면 야당인 더불어민주당은 북한 간첩 정당이 되므로 즉각적으로 해산시킬 수 있음에도 불구하고 윤석열과 한동훈은 그동안 침묵하고 있었습니다. 도널드 제이 트럼프 행정부에서는 한동훈에게 왜 법무장관을 역임하면서 무엇 때문에 문재인에 대한 간첩죄 수사를 포기했는지 꼭 물어봐 주시고 확인해 주시기 바랍니다. 아, 더욱 이상한 점은 현재 집권 여당인 국민의힘조차 문재인이 북한에 넘긴 유에스비에 대해서 간첩죄를 수사하라고 주장하는 국회의원이 단 한 명도 없다는 것입니다.
윤석열 대통령은 중국어를 한마디도 할 줄 모르는 김대기 전 대통령 비서실장을 중국 대사로 임명하였습니다. 많은 한국인들은 김대기 전 대통령 비서실장을 통해서 윤석열 대통령이 한국군과 주한미군 관련 군사기밀 등 모든 국가기밀을 중국에게 판매하였다라는 의심을 하고 있습니다. 현재 한국에서는 북한 외에는 간첩 혐의가 적용되지 않고 있지만 대한민국의 모든 국가기밀을 알고 있는 김대기 전 대통령 비서실장을 중국 대사로 임명했다는 사실은 간첩행위라고 평가됩니다. 그리고 또 윤석열 대통령은 이천삼십 년까지 중국산 해상풍력 발전 장비를 백조 원 미화 구백억 달러어치가 됩니다. 이 백조 원어치를 구매하여 한반도의 서해안에 설치하는 것을 추진하였습니다. 현재도 추진 중입니다. 만일 이 사업이 제대로 진행된다면 리베이트만 해도 최소 일조 원 이상, 한 십억 달러 이상이 넘어갑니다. 친중 세력들에게 충분한 정치 자금이 되는 것입니다. 문재인 정권 당시 중국산 태양광 발전 장비가 대한민국 전역에 설치되면서 많은 비리가 발생하였습니다만 윤석열과 한동훈은 지난 이 년 동안 전혀 수사하지 않았습니다. 그리고 중국 업체들이 해상 풍력 장비를 설치한다는 핑계를 대고서 해저 탐사를 하며 한반도 서해안의 해저 지도를 만들어서 중국군에게 제공한다면 중국 잠수함의 서해안 침투로를 열어주게 될 것입니다. <clears throat> 또한 중국 업체들이 해저에 한국과 미국 해군 잠수함의 이동을 감시하는 센서를 설치한다면 한국과 미국 해군의 잠수함 행적이 모두 중국 해군에게 노출될 수도 있습니다. 특히 서해안의 경우 중국 어선으로 위장한 민병대의 활동이 활발하게 이루어지고 있는데, 안개철에 중국 어선으로 위장한 중국 해상 민병대가 서해안 섬들에 상륙을 한다면 해상 풍력 발전 장비 때문에 한국 해군과 해경은 중국 해상 민병대 상륙을 저지할 수도 없게 될 것입니다. 중국 해상 민병대가 서해안 섬들에 상륙을 해서 각종 미사일을 설치한다면 한반도의 서해안에서 한국과 미국의 해군 및 전투기들이 작전을 할 수 없게 될 가능성이 매우 높습니다. 이런 국가 안보적으로 위험한 상황이 있다는 것을 잘 아는 윤석열 대통령이 이천삼십 년까지 중국산 해상풍력 장비 설치를 승인해 주었습니다.
그리고 지난 이천이십사 년 시월 이일 계룡대 한국군사령부의 비상활주로에서는 카덱스 방위산업전이 개최되었는데, 이때는 중국 업체들이 한국군 사령부의 비상활주로에 중국산 텐트를 설치하였습니다. 많은 언론에서 중국산 텐트를 치면 안 된다고 보도를 하였습니다만, 이를 허가해 준 사람이 바로 당시 신원식 국방장관이었습니다. 현재 그는 윤석열 정부의 국가안보실장으로 근무하고 있습니다. 도널드 제이 트럼프 대통령께서는 윤석열 대통령이 왜 중국어를 할 줄도 모르는 대통령 비서실장을 중국 대사로 보냈는지 한국 정부에게 설명을 해달라고 요청해야 하겠습니다. 또 얼마나 많은 주한미군과 한국군의 기밀이 중국으로 넘어갔는지도 철저하게 조사하여야 할 것입니다. 이천십팔 년 문재인 정권은 평양에 전략물자인 위성방송 차량을 가지고 갔다가 놓고 오면서 미국의 대북 제재를 위반하였는데, 윤석열 대통령은 지난 이 년 동안 전혀 수사하지 않았습니다. 그 외에도 문재인이 대북 송금한 사건에 대해서도 전혀 수사하지 않았습니다. 문재인과 윤석열 정권은 중국산 태양광 발전 장비와 풍력 발전 장비를 수입하면서 중국에게 막대한 달러를 합법적으로 제공하고 있습니다. 중국 공산당과 깊은 관계를 맺고 있는 한동훈이 만일 다음 한국의 대통령이 된다면 한미동맹은 교묘하게 무력화될 것이고 한국에서 많은 달러와 첨단 기술들이 중국으로 넘어가게 될 것입니다. 한동훈은 법무장관 시절이었던 지난 이천이십이 년 칠월 미국 뉴욕 검찰청 남부지청을 방문하여 이재명과 한국 정치인들이 암호화폐 이더리움으로 대북 송금한 사건에 대하여 브리핑을 받고 수사 자료를 받아왔습니다. 그리고 한국의 법무부는 철저하게 수사하겠다고 언론에 발표하였으나 지난 이 년 동안 한동훈 법무장관은 전혀 아무런 수사를 하지 않았습니다. 많은 한국인들은 한동훈이 이재명의 암호화폐 대북 송금 수사를 하지 않는다는 조건으로 이재명으로부터 암호화폐를 받은 것은 아닌지 깊이 의심하고 있습니다. 현재 한국의 집권당인 국민의힘은 이천구 년 중국 북경으로 찾아가서 중국 공산당과 업무 교류 협약을 맺었습니다.
또 이천십오 년에는 국민의힘에서 정책을 만드는 연구기관 여의도 연구원이 중국 공산당의 대외 스파이 기관인 차헐 학회와 또 업무 교류 협약을 맺었습니다. 이들이 체결한 두 가지 업무 교류 협약의 내용을 자세히 살펴보면 핵심은 한국과 미국 간의 군사 동맹을 교묘하게 무력화시키는 것입니다. 이천구 년부터 국민의힘 정치인 및 당직자들이 중국 북경을 왕래하면서 친선 축구 경기를 벌이는 등 중국 공산당과의 아주 깊은 교류를 하였기에 국민의힘은 중국 공산당의 한국 지부로 전락한 지 오래입니다. 따라서 국민의힘에서는 아주 교묘하게 대한민국을 사회주의, 공산주의로 만드는 정책들을 내오고 있고 또 한미동맹을 교묘하게 무력화시키는 정책들이 나오고 있습니다. 국민의힘에서 당대표가 되려면 중국 공산당과 아주 깊은 인연이 있어야 가능하며 이천십육 년 팔월 십오일에는 중국 공산당 기관지 인민일보에서 사설을 통해 사드 배치를 허용한 박근혜 대통령을 탄핵시키라는 지령이 내려오자 국민의힘 의원들이 중국 공산당의 지령에 따라 박근혜 대통령을 탄핵시킨 바 있습니다. 문재인이 당대표로 있었던 더불어민주당의 당명은 김일성 회고록 세계와 더불어에서 가져온 것이며 문재인이 외쳤던 사람 중심이란 용어는 북한 사회주의 헌법 제삼 장에 나오는 용어입니다. 따라서 더불어민주당은 북한 스파이 정당이었으나 이천십구 년 칠월 북경까지 찾아가서 중국 공산당과 업무 교류 협약을 체결하고 중국 공산당의 하부 조직으로 전락하였습니다. 현재 한국에는 중국 공산당의 한국 지부 두 개가 존재하고 있으며 서로 돌아가면서 사회주의 법안, 공산주의 법안 및 친중 정책을 쏟아내고 있습니다. 윤석열 대통령은 정권 초기에 윤희근 경찰청장을 임명했는데 그는 한국에서 경찰대학교를 졸업하고 중국으로 건너가 중국 공산당 스파이 양성기관인 중국사회과학원에서 법학 석사를 취득한 인물입니다. 현재 중국은 문재인을 포로로 잡고 있으며 문재인은 자신의 호위무사였던 윤석열에게, 윤석열에게 천문학적인 대선 자금을 뇌물로 주고 국민의힘에서 대통령으로 만들었고 또 자신의 호위무사였던 한동훈을 차기 대통령으로 만들어서 자신의 간첩 행위에 대해서는 면죄부를 받고 대한민국을 아주 교묘하게 해체하여 중국에게 상납하려는 계획을 차근차근 진행시키고 있는 것으로서 많은 한국인들은 문재인을 의심하고 있습니다.
문재인, 윤석열, 한동훈 모두가 다 로마 카톨릭 신자인데 이들이 권력을 잡는 데에는 <clears throat> 예수회의 조직이, 즉 제주이트가 움직인 것으로 한국인들은 의심을 하고 있습니다. 로마 바티칸 교황이 예수회 출신이며 동성애를 지지하고 친중국적인 인물이라는 것은 잘 아실 것으로 생각됩니다. 문재인, 윤석열, 한동훈은 검찰을 동원하여 대한민국 대법관들에게 누명을 씌워 대거 구속하였고 국정원, 기무사, 경찰 등 안보기관 직원들 천여 명을 수사하여 이백여 명을 구속시킨 바 있었습니다. 또 박근혜 대통령에게도 법전에도 없는 죄명, 경제공동체, 국정농단, 묵시적 부정청탁을 씌워 구속을 시켰고 이재용 삼성회장을 구 년 동안 재판장에 질질 끌고 다니면서 삼성이 망하게 만들고 있습니다. 삼성이 망하게 되면 삼성의 첨단 반도체 기술과 삼성이 갖고 있었던 모든 해외 시장은 중국 업체들에게 합법적으로 넘어가게 될 것입니다. 아, 제가 만일 차기 대한민국의 대통령 후보이거나 혹은 어, 국정원장이라면 도널드 제이 트럼프 대통령에게 정식으로 아래와 같이 제안을 드릴 것입니다. 문재인과 더불어민주당 이재명은 달러 및 암호화폐로 대북 송금을 하여 미국과 유엔의 대북 제재를 위반한 범죄자들입니다. 따라서 문재인과 더불어민주당 이재명 등을 미국 검찰 및 에프비아이가 달러로 대북 송금한 혐의로 미국에서 기소를 하고 한국 정부에게 범죄인 송환 요청을 하여 미국 법정에 세워주시고 관타나모 호텔에 방을 하나 만들어 주시기 바랍니다. 문재인과 이재명이 미국의 대북 제재 위반으로 미국의 법정에 서게 되면 그와 연관된 수많은 자들을 모두 미국 법정에 세울 수 있게 될 것이고 한국에서 중국과 북한의 간첩들을 대거 소탕할 수 있을 것입니다. 아, 그리고 김정은에게 미국과 협상을 하고 싶다면 한국에 심어놓은 간첩 명단을 북한 방송에서 공개하라고 요청해 주시기 바랍니다. 남한에 심어놓은 간첩 명단을 북한 방송에서 공개하지 않으면 평양을 폭격해 가루로 만들어 버린다고 하면 김정은이 자기만 살기 위해서라도 남한 내 간첩 명단을 북한 방송에서 공개할 것입니다. 그리고 이천십팔 년 평창 동계올림픽 기념 문화축제를 평양에서 공연한다며, 공연한다고 하면서 에스비에스, 케이비에스, 엠비씨 방송국 위성 방송 차량들이 평양으로 올라갔었습니다.
아, 이러한 위성방송 중계 차량들과 방송 장비들이 무사히 돌아왔는지 꼭 확인해 주시고, 만일 이 방송 중계 차량을 어, 북한에 두고 온 방송국이 있다고 한다면 아, 전략물자를 북한에 보낸 것과 같은 결과이니 이것은 미국과 유엔의 대북제재 위반 사항이 됩니다. 때문에 해당 방송국에 대해서 세컨더리 보이콧 제재를 가해 주시길 바랍니다. 아, 현재 한국의 방송국들은 모두 민주노총에 가입이 되어 있고 대부분의 방송국 종사자들이 민노총 회원으로 가입이 되어 있습니다. 이들은 끊임없이 친중, 반미, 친북한적인 방송을 내보내면서 대한민국 국민들의 여론을 왜곡시키고 있습니다. 이런 언론사들과 방송국들은 대한민국에서 없어져도 좋으니 북한의 방송 중계 차량과 방송 장비를 두고 온 방송국들은 모두 폐쇄시켜 주시고, 어, 당시 담당자 및 국정원 관계자들에 대해서도 세컨더리 보이콧 제재를 부과해 주시기 바랍니다. 위성방송국 차량은 이동형 미사일 컨트롤 타워로 사용이 되며 무선 마이크 및 카메라 등에 탑재되어 있는 산업형 반도체와 카메라 렌즈는 미사일 부품으로도 사용이 됩니다. 이런 장비들은 전략물자로 지정이 되어 특별하게 관리되기 때문에 함부로 매매가 불가능하며 고가의 장비이기 때문에 매매가 되었다면 매각 대금이 방송국 통장으로 입금이 되었을 것입니다. 현재 한국에서는 엠비씨 방송국이 북한의 방송국 차량을 놓고 왔다는 소문이 돌고 있습니다. 이미 미국의 정보당국이 이런 사실을 확인한 것으로 알고 있습니다만 한번 물어보시고 해당 사실이 확인된다면 엠비씨 방송국에 대해서는 세컨더리 보이콧 제재를 부과하여 주시기 바랍니다. 엠비씨 방송국은 한국에서 가장 친북 및 친중 성향이 강한 방송국이고 이 방송국의 대부분의 임직원들은 북한의 지령을 받는 민주노총 회원들입니다. 민주노총 간부들이 북한 간첩으로 체포되는 일들이 최근에 부쩍 많아졌습니다. 이 엠비씨 방송국은 북한이 남한 내 심어놓은 방송국이라고 해도 무방할 정도로 친미 정권을 무너뜨리는데 앞장서고 있기 때문입니다. 이 방송국은 미국의 대북제재 위반으로 폐쇄되고 당시 담당자들을 줄줄이 미국의 법정에 세운다면 한국에서 반미, 친중, 친북 여론이 많이 수그러들 것입니다.
아, 이미 한국은 검찰, 경찰, 국회, 언론, 학계 등 대부분이 중국과 북한에 잠식되어 있기 때문에 미국의 대북 제재를 위반한 자들과 조직들에 대해서 전부 세컨더리 보이콧 제재를 적용하여 미국 법정에 세워주시기 바랍니다. 북한에서 남한 내 간첩 명단이 북한 방송을 통해서 흘러나오고 대북 제재 위반한 사람 개인과 조직에 대해서도 미국 법정에 세우는 작업이 시작되면 한국에서 많은 반미, 친중, 친북 간첩 조직들이 사라지게 될 것입니다. 특히 이재명과 문재인을 대북제재 위반 및 달러로 대북 송금한 것을 문제 삼아 미국 검찰과 에프비아이가 기소하고 한국 정부의 대북제재 위반 혐의인 아, 범죄인 송환 요청을 한다면 한국인들이 문재인과 이재명 실체에 대해서도 깨닫게 될 것입니다. 문재인과 이재명은 한국에서 부정선거 모델을 실험하고 미국 바이든 정부에 수출하여 이천이십 년 미국 대선 결과를 뒤집는 데 커다란 기여를 하였습니다. 문재인, 한동훈, 윤석열은 죄가 없는 박근혜 대통령에게 죄를 뒤집어 씌워서 구속을 시켰는데 이 모델이 그대로 미국 조 바이든 정부에 수출을 하고 미국 검찰이 트럼프 대통령을 공격하도록 만들었던 것입니다. 우선적으로 이재명과 문재인을 대북제재 위반으로 체포하여 미국 법정에 세우면 지난 이천이십 년 부정선거에서 어떤 짓을 했는지 모두 조사할 수 있을 것입니다. 우선적으로 한국 정부와 집권당인 국민의힘 지도부에게 문재인이 김정은에게 넘긴 유에스비에 대해서 고발하라고 강하게 강하게 압력을 넣어주시기 바랍니다. 또 이천십칠 년 십이월 사일 변호사 단체가 서훈 전 국정원장이 친북 성향의 민간인들에게 국정원 서버를 공개하여 조사하게 한 사건에 대해서 검찰에 고발하였지만 윤석열 대통령과 한동훈 법무장관은 지난 이 년 동안 전혀 수사하지 않았습니다. 도널드 제이 트럼프 행정부에서는 이 사건에 대해서도 한국 정부와 국민의힘 지도부에게 적극적으로 수사하라고 압력을 넣어주시기 바랍니다. 이 사건이 제대로 수사가 되면 더불어민주당은 북한 간첩 정당이 되는 것입니다. 그리고 문재인이 북한 김정은, 김정은에게 넘긴 유에스비에 대해서도 수사가 들어가면 더불어민주당은 북한 간첩 정당이 되므로 위헌정당으로 해산하기가 쉬워집니다.
현재 대한민국 법무부에는 더불어민주당과 진보당을 위헌정당으로 해산시켜달라는 민원이 접수되어 있기 때문에 그들의 북한 간첩 행위가 드러나게 된다면 이 두 정당을 한국 땅에서 뿌리 뽑을 수 있을 것입니다. 문재인이 북한에 넘긴 유에스비에는 한국의 원자력 시설 관련 정보, 한국군과 주한미군 관련 정보, 한국 방산업체 정보, 한국의 은행 관련 정보, 암호화폐 거래소 정보 등 대한민국의 거의 모든 국가 기밀 정보가 다 들어가 있는데 이 유에스비를 김정은이 복사하여 중국, 이란, 러시아 등에 넘겼다면 주한미군은 한반도에서 괴멸적인 타격을 입고 전멸할 수도 있을 것입니다. 이런 민감한 정부 기밀이 북한에 넘어갔다는 사실이 모든 언론에 보도되었지만 윤석열과 한동훈은 지난 이 년 동안 문재인을 비호하느라고 전혀 수사하지 않았고 집권당인 국민의힘 정치인들 또한 수사하라고 단 한마디도 하지 않았습니다. 이들은 이미 중국과 북한의 하수인들로 전락해버리고만 것이죠. 한국의 거의 모든 정치인들은 친인척이 회사를 운영을 하고 있습니다. 대부분 중국에서 큰 돈을 벌고 있습니다. 중국 공산당이 합법적으로 뇌물을 한국 정치인들에게 지원하고 있기 때문이죠. 한국의 국민의힘과 더불어민주당 정치인들은 중국의 스파이라고 보아도 무방할 것입니다. 이들이 미국에 숨겨놓은 은닉 재산을 모두 몰수해버리시고 이 정치인들의 가족들이 미국에서 학업을 하거나 <clears throat> 사업을 하고 있다면 모두 추방해 주시기를 바랍니다. 최우선적으로 이재명과 문재인을 대북 제재 위반으로 미국 법정에 세우고 엠비씨 방송국은 전략물자인 차량을 북한에 놓고 온 책임을 물어 방송국과 직원들에게 세컨더리 보이콧 제재를 걸어주시기 바랍니다. 대한민국을 살리고 미국을 살리기 위해서는 이와 같은 극단적인 방법 외에는 더 좋은 방법이 없습니다. 경청해 주셔서 감사를 드립니다. 자, 안녕히 계십시오. 저는 인도태평양전략연구원의 최수영입니다. 고맙습니다.